시간 없다.
오, 사, 삼, 이.
오, 패스 막 주거니 받거니. 오늘 영빈이가 움직임이 좋더라.
오늘 잘 뛰어요.
<laughs> 딱 들어갈 때 딱
딱 와, 나이스. 영민이가 욕을 먹어야 <laughs> 심기일전할 만하죠.
약, 약간 각성했나 봐.
연습을 많이 했나 따로? 어, 좋다.
오, 나이스 나이스. 아우, 까비 까비.
아, 까비.
나이스.
나이스. 책임지는 득점. 맞다. 너, 넣어줘야지. 아. 아, 아. 아, 드디어 들어갔다. 나이스 삼 점!
간다 간다.
어, 삼? 민수도 사십일을 앞두고 체력이 엄청 약해진 것 같은데.
어? 누구?
민수요.
<laughs>
나이를 이기기가. 점점 맞다. 나이스.
아, 정확해.
아, 여지 없네.
아이고. 아직 안 죽었어.
좋다. Good job, good job.
정민이도 그 성격이 좋은 것 같아.
정민이요?
어.
정민이 성격 좋죠.
골밑이 이렇게 몸싸움도 많고, 근데 그 인상, 인상 쓰는 거 굉장히
정민 엄청 착해요. 그래서 연애가 좀 안 된달까? 너무 착해서. 좋다.
아유.
아, 마무리가 안 돼.
오.
<laughs>
그죠?
아,
살짝 계속 먹네.
그러니까.
수비 하라고 했는데 수비 안 하네.
삼 점 수비! 삼 점 수비해라! 거기도 삼 점 보여줘. 아, 됐어? 아이고.
어, 쏘지.
사! 순식간에 역전. 삼 점 수비해야 돼. 승혜가 삼 점을 때리니 이거 못 막네. 점수 보여줘!
<clears throat> 짧다, 짧다.
아, 나이스. 승준이 있고 없고 차이가 크네요, 완전. 십삼 초! 나이스.
오늘 요즘 요즘 규만이가 컨디션 못 차려.
육아, 육아에 지쳐. 오, 와. 손명현이 갑자기. 나이스 플레이. 십삼 초. 아,
아.
아, 오늘 상호 쉬운 거 많이 놓치네.
아.
상호야. 와, 너무 빠른데. 됐다. 아유, 힘들게 한다, 베이비. 끝까지!
어, 그렇게 진짜. 오.
베이비 결정력이 안 좋네요, 오늘.
저번에 유튜브 보니까 서, 그 축구는 선출제 일반 이 동호회에서 같이 못 뛴대.
응. 응.
근데 농구는 선출도 동호회 뛰잖아.
그렇죠.
축구에 비해서 실력 차가 좀 덜하다는 얘기지.
제가 오늘, 저도 우연히 봤거든요.
응.
어. 근데 축구는 재미없어서 못 뛴대요, 축구 선수들이.
어.
이걸 이 뛰어서 뭐 하나 이런 느낌이 들 정도로.
그 하다가 스트레스 받아서 아, 스트레스 받아서 아, 안 뛴다고 그러더라고.
그러니까요. 주고받는 게 아예 안 되더라고요. 저랑 같은 거 보신 거 아니에요? <laughs> 그러니까요.
같은 거 봤나 보다. <laughs>
또 그거 오늘 오면서 우연히 봤는데.
아, 그래? 나 며칠 전에
알고리즘 탔나?
내가 본 게 너한테 뜨는 거야? <laughs>
그럴 수 있죠. 일 분 남았습니다. 뭐야?
오, 아유 뭐야. 아유.
오.
성준이 형이 이게 슛을 때 뒤를 상당히 잘 쏜다.
이십 초. 공격.
그러니까 거의 블럭을 안 당했는데? 허리를 뒤로 이렇게 제껴주니까.
십, 구, 팔, 칠, 육, 오, 사, 삼, 이.